기도사를 무불통날하게 하시고 사해팔방 이름하고 지명나게 도우시어 업주 장생만인간의 구제중생케 하옵소서. 20살, 이제 4년 됐습니다. 할아버지. 신령님 잘 모시고 열심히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 수련차 여기 월악산에 사신 할아버지 만나뵈러 왔습니다. 이렇게 정성 들이고자 노력하오니 도와주시고 살펴주시고 이제 소원 성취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살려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대사 수사 산왕 대신 대하 수하 산왕 대신 대천 소천 산왕 대신 팔도명산 산왕 대신 할아버지 도와주시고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2005년 8월 초일 태어날 생일 제자 각인하고 있습니다. 흐린 정신 불러내고 맑은 정신 불어넣어야 함께 석기줄에 명기줄 내려주사 흐린 정신 맑은 정신 거주하신 동력을 골고루 내려주사 명령만리 출천하 인간 아무 기름사를 물통나르게 하시고 사해팔방 이름나고 지명나게 도우시어 업주장생만인간의 구제중생케 하옵소서. 천지신명 1월 삼수목 강성부님 사해바다 용일곱 칠생의 팔도명산 산왕대신님 하배압수바로 월악산 산신령님 뵈러 왔습니다. 이 제자 금전문 열어주시고 재물문 열어주시고 학업문 열어주시고 제자 신령님 제대로 모셔가면서 삶을 살 수 있는 제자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산왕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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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법 좋은 인연 만나게 도와주시고 흐린 정신 불러내고 맑은 정신 불어넣어서 이 제자 바르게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걱정 많고 탈없게 도와주시고 관재구절 다 걷어내시고 낳으면서 가든 살들 다 내려놓으시고 1977년 10월 10일생에 이설인이 옳습니다. 여기까지 오게 도와주셨으니 덕이란 덕은 다 주셔서 도와주시고 살펴주시옵소서. 이렇게 호랑이 기운이 넘쳐나는 신랑은 이 제자가 신이 납니다. 도와주시고 살펴주시옵소서. 호랑이 기운을 받아다가 이 제자 열심히 살아갈 테니 도와주시옵소서. 내려주시옵소서.
엄마 들어오네.